청주 청원경찰서는 20일 프로야구 경기가 열리던 청주야구장에 난입한 10대 청소년 2명을 업무방해 혐의로 입건했다고 밝혔다. 친구 사이인 A 1 8 군과 B 18 군은 지난 19일 오후 9시 55분께 한화이글스와 LG 트윈스 경기가 열리던 청주야구장에 뛰어들어가 2, 3분가량 그라운드를 누비며 진행을 방해한 혐의를 받고 있다. 이들은 경찰에서 홈팀인 한화가 경기에 져 화가 났다고 진술했다. 경찰은 이들이 술은 마시지 않은 상태였다고 전했다. 구단 관계자들에 의해 경기장에서 끌려 나온 이들은 경찰에 인계돼 조사를 받은 뒤 귀가했다.